안녕하세요. 아빠 어디가 아투입니다. 지난 주말에 또 눈이 왔었죠. 전기 자전거를 타는 우리 라이더님들은 눈 올 때랑 비 올 때가 제일 나가기 힘든 날인 것 같습니다. 전기 자전거이기에 비나 눈을 맞고 운행한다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런 날씨에는 나가지 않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저도 비나 눈이 오고 있을 때는 나가지 않거나 자동차로 한답니다. 그렇지만 나갔을 때 눈이나 비가 오면 비 맞으며 집으로 복귀를 해야겠죠. 전 작년까지 이천이십이 년에 구매한 퀄리큐맥스 리미티드 에디션 삼백오십 와트짜리를 타고 다녔었는데요. 이번에 큰 맘 먹고 퀄리 엑스트론 팻바이크를 구매하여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자토바이 디자인을 원래 좋아해서 여러 모델들을 찾아보다가 최종으로는 모토벨로 에프엑스 이십과 퀄리 엑스트론 두 모델이 마지막으로 고민했던 모델이었습니다. 두 모델 중 고민하다 마지막 결정은 퀄리 엑스트론으로 결정하게 되었는데요. 모토벨로 에프엑스 이십도 디자인은 멋있었지만 실물 보고 타고 내리는 것 한번 해보았는데요. 탑튜브 때문에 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배달 가방을 설치할 때 에프엑스 이십은 너무 높게 세팅이 되는 것 같아서 퀄리 익스트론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퀄리 엑스트론 자전거 기변 영상을 많이 좋아해 주시고 궁금해 해주셔서 오늘 영상은 자전거 소개를 조금 더 해볼까 합니다. 그렇다고 퀄리 엑스트론이 최고다 이런 영상은 아니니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가요? 퀄리 엑스트론 팻바이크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자전거 자체에 후미등이 있지만 배달렉 설치 시 잘 보이지 않아 뒤쪽에 충전식 경고 엘이디를 장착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 rear rack의 가방을 어떻게 장착하시는지 궁금한 분들이 계셔서 rear rack 하단 부위를 잠시 설명드리자면, rear rack과 가방 브라켓을 기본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볼트로 고정하는 지지대를 이용하여 기본적으로 고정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주변 고정할 위치들은 케이블 타이와 다이소표 찍찍이 밴드를 이용하여 최대한 고정을 시켰습니다. 배달 가방 브라켓 하단 부위에 뇌울림 삼 점 영 경보기를 안 보이게 장착했고요. 영상과 사진 보시면 rear rack과 가방 브라켓을 어떻게 고정하고 장착했는지 좀 이해가 되실까요? 기본 타이어는 씨에스티사의 사 인치 팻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all-road 도시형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어는 시마노 칠 단 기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텍트로사의 유압식 브레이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기존 퀄리 큐맥스 리미티드 에디션보다 제동력은 좋은 듯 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기어 변속 시 제대로 변속이 되지 않고 턱턱 소리 나며 아래단으로 내려가거나 그럴 때 보시는 레버를 왼쪽, 오른쪽으로 반바퀴씩 돌리며 테스트해보시면 기어 변속 텐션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 자전거의 가장 큰 장점은 퀄리 볼트 뒤에 없는 뒷바퀴 쇼바입니다. 그리고 자전거의 타이어 공기압 확인은 측면을 보시면 피에스아이 값이 나와 있으니 확인하시고 적정 공기압을 넣으시면 됩니다. 퀄리 익스트론 팻바이크의 적정 공기압은 이십사에서 삼십 피에스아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뒷바퀴 쪽이 더 무겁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공기압을 넣고 다닌답니다. 또 흙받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잡소리가 나지 않고 부식되지 않아 좋은 듯 합니다. 또한 라이트가 커서 마음에 드는데요. 야간 라이딩 시 아주 밝은 느낌은 아니지만 잘 보이는 편입니다. 안장은 오토바이처럼 길게 되어 있는데요. 앉아보면 많이 푹신푹신하지는 않습니다. 한 네 시간 정도 주행해 보았을 때는 안장통은 없었지만 조금 더 타면 안장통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아프면 좀 보완을 할 예정입니다. 킥스탠드도 보기보다 튼튼한 느낌입니다. 뒷바퀴 쪽 쇼바가 양쪽으로 있어 노면의 충격을 많이 잡아줘 승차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배터리는 삼성 에스디아이 이십 암페어이고요. 안장 아래쪽으로 장착하는 케이티엑스형 배터리입니다. 전원 스위치로 on off를 할 수 있습니다. 일자로 표시된 쪽이 on입니다.
그리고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좀 작아졌는데요. 전 핸들 쪽에 장착돼 있던 걸 핸들 가운데 쪽으로 옮겨 장착했습니다. 라이트 켜는 방법은 기존과 동일하게 파스단 올리는 버튼을 길게 누르면 켜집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다 보면 볼트 게이지가 나오는데요. 자전거 볼트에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 볼트를 보시면서 주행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오십사 볼트로 되어 있는 부분은 제 자전거가 사십팔 볼트이니까 플러스 육 하면 오십사 볼트 완충 상태이고요. 방전은 사십팔 볼트에 마이너스 육 하여 사십이 볼트가 되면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페달은 접이식이 아니기 때문에 접히지 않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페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나름 견고하고 튼튼해서 좋습니다. 전 배터리 한 개만 구매하였기 때문에 앞쪽 top tube에 가방을 장착하여 물티슈와 기타 잡다한 것들을 넣고 다닌답니다. 얼핏 보면 배터리처럼 보이지만 가방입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 가운데로 옮겨 달았고 컵홀더와 봉지걸이, 백미러, 빅바이크 유에스비, 무선 자석 거치대를 달았습니다. 핸들 앞쪽에서 핸들용 앞가방을 장착하여 핸드폰 충전용 보조 배터리를 담고 다닙니다. 전 이만짜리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핸드폰 고속 충전하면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한 듯합니다. 라이트는 조사각 맞춰서 좀 아래로 수정했고요. 다른 사람 눈뽕은 피해야 하니까요. 라이트 디자인이 이쁩니다. 이 자전거의 특징 중 하나가 휠이 마그네슘 휠이 적용되어 있어서 디자인 이쁘고 청소하기도 좋은 듯 합니다. 강성도 스포크 휠보다는 좋다고 합니다. 핸들용 가방인데 전 앞쪽으로 고정해서 장착했습니다. 배터리 도난 방지를 위해 열쇠로 잠금하는 방식인데요. 전 다이소에서 산 열쇠고리에 네올린 리모컨과 함께 달아서 몸에 매는 앞가방에 걸어 사용한답니다. 분리할 때는 돌려서 잠금 해제하시고 오른쪽으로 밀면서 빼면 빠집니다.
산지 얼마 안 돼서 깨끗하네요. 이 가방은 기존 자전거 top tube에 장착했던 가방인데요. 공구들 넣고 다닙니다. 그리고 배달 가방은 카멜레온 사십팔 리터 사용 중이고요. 앞쪽 그물에 넣고 다니는 것은 자전거 자물쇠와 다이소 밴딩입니다. 헬멧은 솔 오픈 페이스 헬멧이고요. 블루투스 이어폰 장착했습니다. 겨울용 balaclava 쓰고 이 헬멧을 쓰면 찬 기운은 많이 막아줍니다. 타고 내릴 때 가볍게 top tube 위로 다리를 넣었다 뺄 수 있어 편합니다. 가방 안쪽에는 자석 거치대를 두어 음식을 고정하고 있고요. 참고로 가방과 자석 거치대는 당근으로 저렴하게 구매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새로 장만한 퀄리 엑스트론에 대해 잠시 소개해드렸는데요. 허접한 리뷰라 이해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허접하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퀄리 엑스트론 팻바이크와 함께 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